마야리이나의 사당 공략하겠습니다. 사당 위치는 이 오른쪽 아래에 있는 사이아테노 섬에 있고요. 저희는 여기에서 뗏목을 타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사이아테노 섬에 건너오시면 퀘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. 퀘스트는 세 개의 몬스터 거점을 클리어해달라는 내용이고요. 일단 이 거점을 다 해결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거점을 전부 클리어했으니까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거점을 클리어했다고 말하면 이 해적선 위치를 알려주는데요. 해적선 뒤쪽에 사당이 있기 때문에 해적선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떨어져서 뒤쪽을 보면 해적선이 있는데요. 해적선 저 뒤쪽 끝에 사당이 있습니다. 사당을 먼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 있는 나무판 두 개로 다리를 만들어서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렇게 사당 공략이 완료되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